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에 위치한 송정해수욕장 위 상가부지를 소개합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은 2414제곱미터, 약 730평입니다. 2차선 도로를 접한 토지로서 도로 위에 올라앉아 있어 탁 트인 바다 조망이 아주 멋진 커피숍 부지입니다. 음식점과 펜션 부지로도 적극 추천합니다. 남해 소노호텔&리조트 입구에 위치하고 해수욕장이 붙어있는 주위에서 상업용지로는 최고로 추천하는 아주 멋진 토지입니다. 얼마 전에 남해 소노앤호텔 리조트가 오픈했습니다. 하루 방문객이 많은 곳이죠. 주위에 커피숍이 없고 음식점이 많이 모자랍니다. 경쟁력 있는 커피숍과 음식점을 원하시는 사장님들은 꼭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